네, 안녕하세요. 3월 25일 목요일, 오늘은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고향으로부터 홀대받고 또 냉대받았지만 예수님은 거기에 굴하지 않으시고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그렇게 계속 사역을 이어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따로 이렇게 불러내시고 또 그들을 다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일종의 전도 여행을 내보내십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제자들에게 해주셨는데, 하나는 귀신을 쫓아내는 큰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옷도 한 벌, 신발도 한 켤레, 그리고 지팡이도 하나, 그리고 그 외에는 어떤 것도, 어떤 돈이나 또 필요한 여러 가지 부대 물품들, 이런 것들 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그리고 어느 마을에 들어가서 너희들을 환영해주고 맞아주면 그곳에서 그들에게 신세를 지면서 먹고 자면서 그들과 함께 하면서 다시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까지 그곳에 머물면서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안에서 또 여러 가지 병든 자들이나 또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고 또 쫓아내는 일들을 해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일종의 예수님의 파송의 원칙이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파송 원칙은 단순히 이 돈을 아끼려고 재정적인 부담을 덜고자 하는 그런 궁여지책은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이 두 사람이 한 마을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그들에게 신세를 지고 또 밥도 얻어먹고 또 여러 가지 신세를 지면서 그냥 말 그대로 삶을 나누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 있었던 시시콜콜한 이야기들, 진솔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많은 아픔과 어려움들, 또 기쁨도 함께 나누면서 또 그들이 같이 기도해주고 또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런 부여받은 권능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또 그 생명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정말 겉으로는 크게 드러나 보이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아름답고 또 진솔한 이야기들이 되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제자들에게 이러한 원칙을 강조하셨던 것 같습니다. 프란치스코가 이러한 원칙을 잘 지키면서 그렇게 사역을 하였고, 또 그렇게 그를 따라오는 사람들과 함께 또 귀한 일들을 많이 감당했죠. 그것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프란치스코 수도회입니다. 그 밖에도 교회의 역사 안에서, 기독교 역사 안에서 이런 예수님의 파송 원칙을 지키면서 사역을 하고자 했던 그런 움직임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지난 몇십 년 동안 선교단체들, 청년 선교단체들을 중심으로 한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이제 거지전도 여행이 바로 또 그것이 될 수 있겠죠. 또 다른 한 측면에서는 교회가 제도화가 되고 또 공인화가 된 이후에 교회에게 건물이 생겼고 또 조직이 생겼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전문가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제 급여를 주고 고용하는 형태가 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제 고상하게 성직자, 또 성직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표현하고 또 보는 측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단순히 사회 경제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clears throat> 이러한 어떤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또 창출된 일종의 고용이겠지요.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까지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 이후로 교회는 건물을 세우고 또 유지하고 또 그렇게 사례를 지급하면서 세운 성직자들에게 를 위해서 지출해야 되는 비용이 굉장히 막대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그 두 가지를 위해서 이 교인들의 성도들의 귀한 헌금을 상당히 많은 부분 할애해야만 했습니다. 정작 복음을 전하고 또 사람들을 돌보고 또 이러한 것에 있어서 이 교회의 재정이 안 썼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어떤 그런 고정비용, 건물을 유지하고 또 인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그런 비용에 비하면 사실 굉장히 많이 아쉽고 또 모자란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시대가 다시 바뀌고 있습니다. 바뀌고 있고 또 서구에서는 post Christendom 이 시대가 이미 많이 진행이 되어 있고, 한국은 post Christendom까지는 아니지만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 정말 왕성했던 기독교의 교세가 많이 한풀 꺾였고 이제는 쇠락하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 대한 생각이 다시 바뀌어야 되고 신앙에 대한 생각이 다시 바뀌어야 됩니다. 본질적인 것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새로운 것이 아니라 성경 안에 있었고 또 초기 기독교 교회 역사 속에 있었던 그 본질적인 원리들을 다시 찾고 또 회복해서 이 현대 상황에 맞게 적용시켜야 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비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기독교의 교세가 당분간은 다시 이렇게 회복되거나 지난 세월의 어떤 그러한 번성의 전성기를 갖기는 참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맞게 탈바꿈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진짜 본질을 위해서 고비용 저효율이 아니라 저비용 고효율의 그러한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체질을 바꿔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가 추구하는 신앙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정말 리셋해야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다 보면 교역자 또 사역자의 역할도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실 저도 평일에는 이렇게 일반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개척교회 목사로서 교회의 운영뿐만 아니라 제 개인과 가정의 삶도 유지하기는 정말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되게 마음의 부담도 됐고 또 부끄럽기도 했고 또 무엇인가 실패한 것 같은 느낌도 있었지만 한 2년 정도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이것을 통해서 얻는 것도 많고 또 본질에 대해서 더 많이 접근하고 있는 것 같고, 도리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또 기존에 믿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도 더 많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그들에게 어떤 다른 이유로 접근하거나 또 만나거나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을 있는 대로 전할 수 있고요. 또 나눌 수 있고 또 그렇게 반응하는 이들과 함께 또 좋은 관계들을 계속해서 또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또 이 세상에 살면서 뭐 그렇게 긴 시간들은 아니었지만 이 세상 사람들이 또 우리 교인들이 교회 밖으로 나가서 어떻게 살고 있고 어떠한 희로애락을 느끼고 있구나, 이런 것도 더 체감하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더 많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자비량 사역이라 하기도 하고, 또 혹은 뭐 어떤 이들은 이중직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영어로는 두 개라는 단어를 갖고 있는 bi라는 단어를 앞에 붙여서 bivocational ministry라고 또 pastoring이라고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훨씬 더 가벼워질 것이고요. 또 훨씬 더 본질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털어낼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값싼 번영이나 어떤 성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이 한 것처럼 회개를 선포할 수 있고, 또 어떤 이렇게 뭐 삶의 액세서리 같은 것으로 만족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쫓아내고 또 병든 자를 일으키는 진짜 능력 있는 그러한 지역 안에서의 또 사람들 속 안에서의 세상 속 안에서의 그런 진짜 힘 있는 교회, 그러나 어떠한 유형은 점점 없어지는 교회와 또 그런 사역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제 과감하게 예수님의 이 파송의 원칙을 다시 한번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과감하게 우리를 리셋하고 또 움직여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교회와 또 신앙인들, 또 우리 목회자들이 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요. 또 행복하세요. 샬롬.